짜잔. 제주도 잘 다녀오라고 옷을 선물 받았어요. 다이어트 열심히 하라고 샐러드도 선물 받았고요. 샐러드 너무 맛있겠다. 리코타 피치 샐러드래요. 옷 선물했는데 옷 선물 받은 거 입어볼게요.
이번 의상은 이번 룩북 착장은 베이지 컬러, 하얀색 화이트 톤의 베이지 컬러고 벨트와 단추들이 어우러져서 쇄골도 보이고 섹시해 보이는, 청순해 보이면서 뭔가 심플해 보이지만 입었을 때 그래도 섹시한 부분을 강조할 수 있는 룩북입니다. 강조할 수 있는 옷입니다.
아, 옷이 너무 마음에 들었다. 아, 옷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옷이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행복해.
선물 받아서 행복해.
살을 더 빼고 옷 선물 받아서 너무
선물 받아서 너무 좋다.
옷을 선물 받았죠요.
어,
옷을 선물 받으니까 너무 좋다. 좋다, 좋다, 좋다요. 좋아요.
Guess that you were never really mine.
So cross my heart and hope to die. Never date a girl like you. After all the shit you put me through.
나도 너무 좋다.
Yeah, all you ever did was lie.
유혹해.
Pants on fire, pants on fire. Guess you can't find love in Hollywood. No, you can't find love.